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번 문장에서 A가 말하길 전화 끊지 말고 기다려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뭐뭐 하지 마라 할 때 don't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don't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서 뭐뭐 하지 마라 부정으로 명령하는 부정명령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don't 하지 마라, hang up, 이때 hang up 하면 전화를 끊다를 영어로 hang up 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don't hang up 하면 전화를 끊지 마라. And 그리고 wait 기다려라. 그래서 상대에게 통화 중일 때, 상대방과 통화할 때 잠깐 전화 끊지 말고 기다려봐 라는 의미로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don't hang up and wait. 전화 끊지 말고 기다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B가 말하길 왜, 무슨 일인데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왜 단어 그대로 why, 왜 란 뜻이고요. 그리고 what, 이때 what 하면 무슨, 무엇, 그래서 무슨 일이 is going on, 이때 going on 하면 진행되고 있는, 일어나고 있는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what, 무슨 일이 going on, 일어나고 있는 거야, 진행되고 있는 거야. 그래서 what's going on 하면 무슨 일인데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why, what's going on, 왜, 무슨 일인데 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번에 A가 말하길 잠시 통화할 수 있어 라는 문장이 되겠습니다. 우선 뭐뭐 할 수 있어, can I, 내가 뭐뭐 할 수 있니? 그리고 can I 다음에 동사 원형을 써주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상대방에게 뭔가를 부탁할 때 또는 사전에 미리 허락을 구할 때 can I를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speak to 하면 전화상에서 누구와 통화하다 할 때 speak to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Can I speak to 누구누구 하면 제가 누구와 통화할 수 있을까요? 또는 누구를 바꿔주실래요? 라는 의미로 Can I speak to 다음에 사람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Can I speak to 다음에 you니까 너와 통화할 수 있겠니? 내가 너와 통화할 수 있어? 그리고 맨 끝에 있는 a minute 하면 잠시, 잠깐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때 minute 대신에 moment, 그래서 a moment 라고 하셔도 똑같은 의미가 되겠고요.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Can I speak to you a minute? 잠시 통화할 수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B가 말하길 뭐 좋은 일이라도 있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맨 앞에 is로 시작을 했습니다. 비동사 is가 들어있는 문장을 의문문으로 만들 때 비동사 is를 맨 앞으로 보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something good 하면 뭔가 좋은 일이라는 뜻으로 영어로는 something good 이라고 합니다. 여기에서 유의하실 점은 good something이 아니라 something good. thing으로 끝나는 대명사는 형용사 꾸며주는 말이 뒤에 옵니다. 그래서 좋은 일이라고 해서 good something이 아니라 something good 이라고 표현하시면 되겠고요. 뭔가 좋은 일이 going on, 좀 전에 설명해 드린 것처럼 going on, going on, 일어나고 있니? 진행되고 있니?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s something good going on? 뭐 좋은 일이라도 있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A가 말하길 콘서트 표가 2장 생겼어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주어 I, 내가, got, 얻었다, 생겼다 할 때 got, get 동사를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시제가 과거이기 때문에 get 동사 불규칙 과거형 got, I got, 나 얻었어, 나 생겼어. Two tickets, 두 개의 표가. 이때 ticket 하면 표, 그리고 꼬리에 s를 붙여서 두 장, 즉 복수의 의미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리고 for 뭐뭐를 위한, the concert, 콘서트를 위한. 그래서 콘서트 표를 영어로 ticket for the concert 라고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즉 전체적인 의미는 I got two tickets for the concert. 콘서트 표가 두 장 생겼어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B가 그 가수 콘서트 말이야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그래서 A와 B가 대화를 하고 있는 중에 문맥상 서로 알고 있는 그 가수라는 의미가 되겠고요. 그리고 너 무슨 무슨 말이야 할 때 you mean 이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상대방이 말했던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싶을 때 너 무슨 무슨 말이니? 라고 할 때 you mean 이라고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단어 그대로 mean 하면 의미하다. You mean 네가 의미하는 거니? 이때 do you mean do를 생략합니다. 그래서 you mean 그리고 맨 끝에 올려 읽으시면 너 무슨 무슨 말이야? 라는 뜻이 되겠고요. 그리고 the singers 그 가수의, 이때 singer 하면 가수, 그리고 위에 쉼표 같은 거 apostrophe라고 합니다. 그리고 s를 붙이면 뭐뭐의, 그래서 그 가수의 singer 앞에 the 관사 정관사 the를 붙인 이유는 상대방과 내가 이미 알고 있는 문맥상 알고 있는 그 가수, 그래서 the를 붙였고요. The singers 그 가수의 concert 콘서트 말이야. 즉 전체적인 의미는 You mean the singer's concert? 그 가수 콘서트 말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A가 그래 나랑 같이 보러 가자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right 그래 맞아 라고 할 때 right 라는 표현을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보러 가자 come see it 이라고 써주시면 되겠고요. 이때 come see 사이에 to, come to see 보기 위하여 와라 또는 come and see 사이에 and를 넣어서 또는 생략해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정리하면 come see 또는 come and see 또는 come to see 세 가지가 모두 가능하고요. 보러 가자, 보러 와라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see 다음에 it, 그것을, 이때 it은 앞에 나온 콘서트를 대신 받는 대명사. 영어에서는 이미 한번 앞서 나온 단어는 또 쓰지 않고요. 주로 대명사로 받습니다. 그래서 come see it, 이때 it은 콘서트를 나타내는 대명사가 되겠고요. 그리고 with me, 나와 함께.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right, come see it with me. 그래, 나랑 같이 보러 가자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B가 말하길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우선 what, 무엇, 무슨 일 이라는 의미로 what을 시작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the hell, 이때 hell 하면 지옥이라는 뜻이 아니고요. 도대체 이러한 의미로 넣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what the hell is this? 이때 this는 이것, 이 일이란 뜻이 되겠고요. 그래서 도대체 이게 뭔 일이야? 이러한 의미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What the hell is this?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A가 말하길 나도 진짜 믿기질 않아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그래서 it's, 이때 it은 앞서 말한 내용 전체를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사실이, 그 일이 really, 정말로, 진짜로 unbelievable, 이때 unbelievable 하면 믿을 수 없는, 믿기지 않는. 그래서 it, 그 일이 정말 믿기지가 않는다. Unbelievable, 믿을 수 없는 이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정말로 놀라운 일을 겪었을 때, 정말로 믿기지 않을 때 unbelievable 이라는 형용사를 써주시면 좋겠습니다. 전체적인 의미는 It's really unbelievable. 나도 진짜 믿기질 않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 B가 말하길 나야 완전 thank you지 라는 문장이 되겠고요. 그래서 I'm, 나는 so, 완전, 정말, 매우 thankful, 이때 thankful 하면 고마운. 그래서 어떠한 기회가, 특히 공짜의 기회가 찾아왔을 때, 아주 고마운 기회가 찾아왔을 때 난 완전 thank you지, 난 완전 고맙지.
이러한 의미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의미는 I'm so thankful. 나야 완전 thank you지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문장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문장은 전화 끊지 말고 기다려. Don't hang up and wait. Don't hang up and wait. Don't hang up and wait. 왜? 무슨 일인데? Why? What's going on? Why? What's going on? Why? What's going on? 잠시 통화할 수 있어? Can I speak to you a minute? Can I speak to you a minute? Can I speak to you a minute? 뭐 좋은 일이라도 있어? Is something good going on? Is something good going on? Is something good going on? 콘서트 표가 두 장 생겼어. I got two tickets for the concert. I got two tickets for the concert. I got two tickets for the concert. 그 가수 콘서트 말이야? You mean the singer's concert? You mean the singer's concert? You mean the singer's concert? 그래, 나랑 같이 보러 가자. Right, come see it with me. Right, come see it with me. Right, come see it with me. 도대체 이게 무슨 일이야? What the hell is this? What the hell is this? What the hell is this? 나도 진짜 믿기질 않아. It's really unbelievable. It's really unbelievable. It's really unbelievable. 나야 완전 thank you지. I'm so thankful. I'm so thankful. I'm so thankful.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